네, 콕박송의 큐티뿌티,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을 이렇게 말씀으로 만나 뵙게 되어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말씀으로 보고 시작할 텐데요. 먼저 기도로, 묵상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 살아갈 힘을 얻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하박국 2장 2절에서 11절 말씀인데요. 네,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2장 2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어떻게 깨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하박국 2장 말씀을 이렇게 보았는데요. 앞선 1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제 부패하고 범죄한 유다 나라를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바벨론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기에 하박국이 왜? 라는 질문을 하나님 앞에 던집니다. 왜 하필 악의 축이라고 불리는 당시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어던 이스라엘, 유다를 심판하시냐? 왜 바벨론을, 하필이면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냐라는 질문이었죠.
유다 나라가 죄짓고 회개하지 않아서 심판을 받는 것은 마땅합니다. 그런데 더 악한 나라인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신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 바벨론은 심판 안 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며 의인이라 불리는 유다는 심판하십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정말 정당한 것입니까? 이런 질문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박국을 크게 보았을 때 1장이 이 하나님께서 하박국의 질문이었다면은 이어진 2장은 이 하박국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 응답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구조를 보시면은요, 여러분 그 화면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맨 위쪽에 구조가 나와 있죠. 구조를 보면 2장의 구조입니다. 이어진 2장의 하나님의 대답에 대한 이 구조, 내용에 대한 구조인데요. 보시면은 2장 2절에서 11절에 보면 2절과 4절 이렇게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첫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5절에서 11절까지 두 번째 부분으로 악인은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 라는 두 개의 구조로 오늘 본문을 나눠볼 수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 거죠. 의인과 악인. 그러니까 하나님의 응답, 대답에 의인과 악인에게 동일하게 있는데 그들의 결과는 다르다는 것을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지만 악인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심판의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오늘 말씀을 좀 자세히 볼까요? 먼저 의인을 보겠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 묵시가 나오는데요. 묵시는 말씀을 말하는 것이겠죠. 말씀을 누구나 알아보도록 판에 새기라고 합니다. 절대 잊어버리지 말라는 것이죠. 마음판 이렇게 할 때 판 말하는 겁니다. 거기에 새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디를 가던 달려가던 뛰어가던 걸어가던 누구를 만나던 말씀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찌 보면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의인의 삶은요, 답답하고 미련해 보일 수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과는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인 하박국도 앞선 1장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 이해가 되지 않아가지고 질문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어진 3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이루시겠다는 것이죠. 우리 생각에 왜 이렇게 느려? 라고 여길 수도 있고요. 이때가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것은 우리의 계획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시간표에 맞추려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의인은 하나님의 응답, 이 응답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믿음이죠. 믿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4절 말씀에 보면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4절 말씀 중요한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말씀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악인은 교만합니다. 정직하지도 못하고요. 기다리지도 않아요. 그러나 의인은 다르다는 것이죠. 비록 지금의 상황이 이해되지 않고 어떻게 한다고요? 이해되지 않아도 어떻게 된다고요? 믿음으로 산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절망일 수 있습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요. 하나님이 의심이 돼요. 악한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이 진짜로 계시냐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더 잘 살고 잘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냐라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도 던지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조급하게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서는 안 되죠. 내 힘과 내 계획을 의지하고요. 내 기준으로 하나님을 판단하는 것은 오늘 이 악인의 모습과 오늘 바벨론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급한 마음, 이 조급한 마음을 조심해야 됩니다. 말씀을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해서 행동이 먼저 나오게 되는 것, 말이 먼저 튀어나오는 것. 그러나 오직 뭐라고 했습니까? 의인은 오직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악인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5절에서 11절 말씀이 그 내용이죠. 악인의 번영, 악인이 잘나감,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실 것임을 분명하게 밝히십니다. 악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돈이 최고라 여기는 문화, 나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부추기는 이 세상의 문화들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 악한 문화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죠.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악인들은 술을 즐기며 거짓을 일삼고 교만하다고 했죠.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끊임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교만한 삶을 살아갑니다. 악인들은 스스로를 신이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교만으로 그 마음이 가득 찬 삶입니다. 그러나 6절 말씀을 보십시오. 6절 말씀처럼 그들 욕심과 교만의 끝에는 분명히 뭐가 있다고 합니까? 화가 있다. 화, 심판 있다. 자기 소유가 아닌데 마치 자기 것인 마냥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분명히 화가 있다라는 것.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9절에도 마찬가지죠. 악인들에게 화가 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바벨론의 교만과 악을 심판하실 겁니다. 세상의 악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악은 아니지만 코로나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끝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래가지 않아요. 언젠가는 끝이 있다는 겁니다. 네, 오늘 말씀 한번 적용해 보면서 이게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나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이에요. 의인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린다고 했죠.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이 절대 하나님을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의인과 같이 믿음으로 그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 무엇이라고요? 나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 적용해야 할 우리 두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나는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왜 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하박국의 특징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응답해 주세요. 하박국 선지자가 계속해서 질문한 자세, 이 기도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박국의 질문에 응답을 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을 해주세요. 그 응답이 비록 느릴 수 있고요, 내 생각과 다른 방법으로 올 수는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 우리의 질문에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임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기도의 자리로 여러분들 나아가실 텐데요. 요즘 여러분들 신앙적으로 어떤 질문들이 있으신가요? 고민이 있어서 밤에 잠 못 이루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마시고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급하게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행동하고 말하기 전에요, 하나님 앞에 먼저 질문하고 기도하는 의인, 여러분들 의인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고통당하고 있는 당신의 자녀를 절대로 모른 척 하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오늘 말씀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의인답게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금의 상황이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고 응답이 왜 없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하지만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은 있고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며 악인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큐티뿌티 가족 여러분, 다음 시간, 다음 주죠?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뵙기를 소망합니다. 안녕.